안녕, 띵광TV 띵공이야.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고 알람 설정도 눌러주고 꾹꾹.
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요 폐교 한번 가봤어요. 이 폐교는요 산골짜기에 있는 폐교예요. 낮에 보면요 괜찮네요. 밤에 가면요 진짜 무서워요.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일단 한번, 여기는 문 열려있네요. 일단요 뒷문 한번 가보세요. 야, 여기 똥 걸려있네요. 조심해야겠네요. 여기는 뭐 수업하던 곳인가 봐요. 이 칠판이 있네요. 그리고 이거는 무엇일까요? 이건 무엇인지 모르겠고요. 일단요 창문도 꽤 있고요. 그 나라 하네요. 일단 다른 방은 또 가보겠습니다. 다른 방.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뒤에도 한번 보여주세요. 아, 문이 완전 없네요. 여기는 잠겨있는 앞에 있네요. 여기는 별로 없네요. 저기 앞에 못 써있네요. 한번 가볼까요? 뭐라도 있는 대충은 모르겠어요. 막 여기 2008년 9월 며칠 날 있고요. 2016년도 있고요. 2015년도 있고요. 2010년도 있고요. 대략 여기는 분필 분필 써볼까요? 일단 여기서 볼게요. 자, 일단 제 거를 샀어요. 띵광TV요. 이거요. 됐어요. 이거 한번 보세요. 자, 됐죠? 띵광TV 구독과 좋아요 꾹! 이거 한번 남겨보고요. 불이 있네요. 불이 돌아가네요. 죄송, 이렇게 되네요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여기는 교장실인가 봐요. 교장실. 죄송합니다. 여기 왜 문이 있죠? 여기 이거. 이 거울이네요. 이 칠판이네요. 이 컵이 아니죠. 이게 좀 내려봐요. 다음 방랑 가봅니다. 남겨주세요. 지금은요, 괜찮아요. 아직. 지금은요, 별로 안 무서워요. 밤에는 좀 무섭긴 무섭긴 해요. 여기는 무섭습니다. 여기는 그냥 보시면 돼요. 그래 들어옵니다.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. 여기가 정문입니다. 여기 가운데 현관.